지금 바깥 날씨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똘하.
안녕하세요.
감정 표현은 키가 뭐였더라? H였나? T였나?
불알 얼마나 큰지 보자.
아씨, 안 돼.
<laughs> 자.
죽은 척.
죽은 척.
잠깐만, 그거 어떻게 해? 나 그럼 잠깐만, 내가 그거 해볼게. 나 빤스 보여?
아니?
안 보여요.
없어. 안 보여.
보고 싶지도 않아. 그래서
산으로 올라가기.
산으로!
자, 우리 산으로 갑시다. 해안 1일차.
해. 아.
하나 뛰어라. 가자. Let's go.
가자! Let's go!
저기 보이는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돼.
하나, 둘,
별거 아니네.
근데 그 산이
하나, 둘.
가자.
일단 가자.
나무위키 보고 와서 안청하지 말라고.
아니, 나 한 시간밖에 안 했어.
아니야.
한 시간밖에.
갑시다, 갑시다.
한 시간밖에.
아.
자, 여러분, 지금은 괜찮지만 이제 우리 협동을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어요.
그래, 뭐.
이게 손으로 끌어올려줘야 돼요. 위에 먼저 올라간 사람이 팔을 뻗어서.
거기서 꼬꼬면 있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 꼬꼬면 다 절판인 줄 알았어.
누가 나 좀 끌어올려줄래?
아저씨더라고.
저기요?
뭘 끌어올려줘.
뭘 끌어올려.
나는 사람의 온정이 필요해.
자꾸 억지 협동하려고 하지 마.
할배야! 아니, 할배야, 할배!
어?
아이고 허리야.
아니 근데 금방 끝나겠는데? 지금 벌써 다 올라왔어.
아, 근데 이거 1스테이지야.
그러니까, 게임 끝.
아,
<laughs>
아, 게이지가 또 있어?
스테이지가 있어? 우리가
바닥 회원한테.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내 손을 잡아.
엥. 아, 감사합니다.
오, 아.
아이고, 고대 조각상 열기.
병신이다. <laughs>
아, 마시멜로 할 수 있네 이거. 아웃.
오, 우정의 나팔.
집기.
오!
내가 어떻게
뭐야?
뭐야?
가방에 동물 좀.
아, 이쪽으로 오라고 이렇게. 아, 여기 지금 이거 캠프파이어 불 붙여.
가자. 뭐야? 메시멜로.
아, 메시멜로, 메시멜로.
아, 마시멜로.
이 누르면 구워짐. 10대.
열대.
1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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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도 끓일 수 있어.
긴장된다.
끓인 물.
끓인 물. 오.
요리된 스포츠 드링크. 뭐야.
아이씨.
<laughs> 목초액 됐어.
폭한, 뜨거운 폭발이
목초액. <laughs> 아니, 물 목초액.
아니, 스포츠 드링크를 왜 끓여? 자, 우리 한번 저
이동 나팔? 근데 게이지가 없네.
구워는
가볼까요? 자, 올라가 보자고요.
하.
자, 내가 이제 끌어올려 줄게, 이렇게.
약간 기력을 잘 보고 가야 돼. 오케이.
이렇게 끌어올려 줄게.
오, 아. 오른클릭이 잡는 거지.
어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협동을 하면은 쉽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클릭 맞지? 오른클릭 맞지? 아, 누르고 있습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구독. 이거 뭐야?
아!
아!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똘삼 어디 갔어? 야, 잠깐만. 태준아! 얘 어디 갔어?
어!
정태준!
야!
아, 그게 터진 거구나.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아, 자, 이거 또삼의 행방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또 사람 죽었다고?
이거 증발했어, 사람이 지금. 뭐야, 귀신 뭐야?
조각상에서 부활하세요.
아, 죽었다, 지금. 아!
아! 아!
동훈아!
야, 저기 상자 있다.
빨리!
지금 김도님 혼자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아니, 어디 있는데, 나 지금. 그거 뭐 부활 안 돼? 그거? 아까 조각상에서?
뭐야?
다른 친구가 조각상으로 가야지 부활되는 그런 방식인가 봐.
열렸는데 죽어버림.
아, 체크포인트를 가야 되는구나.
가방.
아니면 우리가 전멸하던가 해야 돼.
아유, 힘들다.
앞이 안 보임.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우, 씨.
잡아줘, 잡아줘.
아유, 잠깐만, 김전, 잠깐만.
아!
<laughs> 근데
야, 여기.
일어나거라! 일어나!
나 이상해.
김도 너는 똥게임의 자존심이야. 내가 지금 그 맵의 경계선에
뭐 보이질 않아서.
동훈아!
아
어라?
동훈아! 날 구하러 와줬구나!
제가
사망.
<laughs>
어라?
아, 귀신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laughs> 아, 센즈!
유령이 되었습니다.
어?
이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서 죽어라! 눈이 돌아가잖아.
이렇게 첫 등산은
E 눌러서 빨리 포기하세요. 죽었으니까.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갔어, 지금. <laughs> 아니, 이게, 으아! 태준아!
야호.
왜?
<laughs> 너 엎였어, 지금.
오. 가자. 아, 어차피 여기 올라가면 살릴 수 있잖아. 어우, 씨, 체력이 없어. 아이, 지금 김돈이 무거워서 지금 안 올라가죠. 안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자.
<laughs> 태준아, 나 왜 죽였어?
<laughs> 아니, 내가 죽인 게 아니야.
<laughs>
어쩔 수 없었다고. 사람 살아야지.
너도 나랑 같이 가자.
<laughs> 살 사람 살아야지. <laughs>
나성님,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예, 저 혹시 살려주실 수 있나요? 그 체크포인트에서? 저거 살아날 수도 있어요.
스카우트 부활. 얍.
오! 아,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아, 죽었네.
부활.
아, 근데 이거 또 사람 체력이 없어서 못 올라올 건데?
케이크
죽었다. 그 부활시켜보자. 안 되나?
아유.
쿠폰이 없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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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부활
되나요?
<laughs>
쿠폰 없어요? 이거는 진짜 실수 안 하고 폭탄 안 밟고 이 줄을 잡아볼까?
한 번 더 하면
아니야, 이거 부활약 먹으면 돼.
아프다.
<laughs>
아, 내가 보이니? 내가 보이니?
보여, 보여. 죽은 사람이 보여요.
<laughs> 아, 나랑 같이 가자.
만병통치약 먹으면 돼. 일단 저 사과를 먹자. 아!
<laughs> 사과를 먹자.
이걸 먹어. 이걸 먹으면 돼. 먹으면 안녕.
부활.
동훈아, 안녕.
뭐야?
너도 일로 와. <laughs>
<laughs>
응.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성님이 <laughs> 빨리 올라갔어.
멋있게 올라가는 거 나 보고 있다.
합류하라.
아, 지금 이동훈은 안 될 것 같아.
이 배낭 때문에 조금 안 되는 게 있어 상대.
부상을 입었잖아. 지금 내성 발톱 때문에 못 올라가잖아.
아유, 내가 보여줄게. 분명 어디 이야기 있어 이거. 이게 저 봐, 폭포도 있잖아. 폭포.
저기 봐봐.
붙어 다니니까 존나 웃기긴 하네.
저기 샌즈.
어우, 센즈.
센즈.
어!
아야! 우와!
우린 살려낸 거야.
아, 지평 좌표계에 구애받지 않는 새로운 몸으로 탄생할 뿐이야.
그렇지. 이제 살아나는 거야.
<laughs>
나성아, 나성아,
뭐야, 자동님. 뭐야, 아니.
나성님 때문에 지금 합방 개노잼 되게 생겼다 지금.
나성아,
오늘 피크한다고 지금 다 같이 모였는데.
나성아.
지켜주시는 거 맞죠?
40대 망령 3마리가 지금.
앞이 안 보여, 앞이.
<laughs> 40대 망령 3마리. 레포 할 때랑 지금이랑 뭐 어떻게 달라진 게 없네. <laughs> 아, 리트. 아, 빨리 리트.
오, 가능? 우와, 가능.
가능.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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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역시야, 역시. 폭탄 조심. 아, 근데 똘삼 뭐야 저거?
바로 오시오.
언제 저까지 올랐대?
쫄사 지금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
김도님 바나나 좋아하세요?
네. 아, 비 오는데 괜찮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하나 주세요. 오, 껍질이 있네.
아, 미끄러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이따 하나. 아, 뭐야. 아이씨, 발에 뭐 벌레 있어. 이거 뭐야.
벌레요?
벌레 좀 떼주세요. 이거 뭐 꼴뚜기가.
아, 떼볼게요. 잠깐만. 이거를 진드기 제거하기.
네. 어머, 씨.
이거 먹을 수 있나? 먹어볼까요?
굳이 그래야 될까요?
먹어볼게요.
아니면 요리해서 먹자, 먹을 거.
아, 그럼 요리 올라가서 요리할게요.
살았다.
어이! 어이! 뭐야, 귀신이잖아.
어이.
자, 이거 나성님 진드기 구워볼게요, 이거. 내 구워서 줄게. 한번 먹어봐, 한번.
아빠 다리에 붙어서 피나 빨아먹고 있고, 씨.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자, 이거 한번 먹어봐. 자, 이거 줄 테니까.
먹여줘봐.
아, 네가 주워 먹어봐.
먹여줘봐.
설산.
설산.
먹었어?
오, 회복 능력 엄청 좋은데?
아, 그래?
해틴 도드님 17개월
오. <laughs> 회복이 됐어. 자, 자동 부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부활시키자.
부화시키자. 구운 마시말로. 뿅.
오케이, 이러면 이제 또,
야, 음식 하나 남는 거 하나만.
자, 내가 먹여줄게.
아,
자.
좋아요. 맛있어.
<laughs> 한 번 더 죽으면 3등이고 2등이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야, 잠깐.
추워, 와, 추워.
어우, 쏘다 뭐야?
뭐야, 왜 추워, 왜 갑자기?
오, 이거 위험하다.
뭐야.
어우, 씨, 여기 좀 어려운데?
아, 눈보라를 피해야 돼, 눈보라를. 야, 온다, 온다, 온다.
오, 또.
어우, 씨발,
눈보라, 눈보라.
자, 일단 숨어.
씨발, 씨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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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숨어 일단.
야, 어디 숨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이런 데로, 이런 데 숨어, 이런 데, 이런 데.
오케이.
이런 데.
자, 우리 안아줘. 난 안아줘.
안아줘요, 안아줘요.
잡아, 잡아, 잡아.
아, 근데 서로 같이 붙어있으니까 냉기가 줄어드는 것 같은데, 진짜 안아줘요. 모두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여기 코너에 숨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안아줘요.
오케이. 안아줘요, 안아줘요.
알아줘요.
안아줘요.
안아줘요.
<laughs> 안아줘요.
아, 근데 이거 효과가 있는 거 맞아? 아이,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회복됐어?
뭐야, 나 잠들었어, 잠들었어. 야, 야!
어우.
이거, 보낼 수 있었는데, 너무 빨리 썼다.
아, 나 뭐야, 나.
<laughs> 잘 찬총. 3등총.
너 괜찮아?
감동성.
야, 앞이 안 보여.
일어나.
아, 눈이 안 보여, 눈이.
<laughs>
아니, 앞이 안 보인다니까?
앞이 안 보여.
아, 이거 버그야? 아니, 앞이 안 보여.
<laughs>
어? 아, 눈이 안 보여. 앞이 눈.
씨.
동훈아! 나성님! 나 좀 도와줘! 여기! 나 좀 끌어올려 줄래?
수이다. 오, 와.
여기 손 좀. 아, 이 와중에 바나나 껍질 던지는 사이코패스 새끼는 누구야? 어?
사망.
어? 뭐야?
어, 뭐야? 또 사람. <laughs> 왜 죽었어?
아, 깜짝이야.
아싸. 3등 당첨.
아이고, 아이고.
야, 죽는다. 조심해.
아, 나 올라갈게, 다시. 나 끌어올려줘.
어.
도와주시오, 자동. 아, 지랄하지 마, 진짜!
<laughs> 여기 과일 있어.
죽인다! 과일.
<laughs> 야, 이씨, 둘이서
저기 나 보이지?
아, 저게 똘삼이야?
어떻게 하냐, 너?
저기 센즈 보이지?
<laughs> 저게 똘삼.
저 나야. <laughs> 저기 센즈 보이지?
저기 똘삼.
<laughs> 저 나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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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갈게! 동훈아! 동훈아!
잡아, 잡아, 잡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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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도망쳐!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아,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아이, 내가 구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laughs> 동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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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동훈아! 동훈아, 들려? <laughs> 들려?
<laughs>
뭐야? 아씨. 어이, 죽었잖아, 진짜. 어.
아,
222번 살아라.
<laughs> 222번.
<laughs>
이다.
이게 지금 제일 허접이 살아남는다는 클리셰. <laughs> 도착했어, 피카츄! 포켓몬 경기장이야!
씨발.
스카우트 부활. 뭐야, 세 명 다 살아? 오! <laughs> 저게 막판인 것 같은데, 화산이?
다 살아.
땅 꼬라지 마, 저거.
아까 이게 내가 보기엔 그냥 마지막 스테이지인 것 같아.
<laughs> 일단 씨발 내려가.
반지의 제왕이야, 지금. 자, 일단 길을 설계해야 돼, 이게.
식 민트.
지금.
어우, 시원해.
내 생각에 지금 저기 줄 있는 데 있잖아, 지금. 여기.
오, 계란 후라이 만들었어.
아, 야, 씨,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가 길이 아닐까? 줄 있는데? 자, 이렇게 갈게요. 나성님, 그게.
야야야, 야야야, 용암 올라온다, 용암 올라온다, 용암 올라온다, 올라온다, 용암 올라온다.
아, 진짜 올라오는 거였어? 아, 그러네? 아, 이게 내려갔을 때 빨리 가는 거구나.
이게 내려가면 갈 수 있어. 내려가면 갈 수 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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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가면.
이제 똘삼 뭐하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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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태준아, 괜찮아?
되잖아. 간다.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나 뜨거, 아직 뜨거, 아직 뜨거, 아직 뜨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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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발바닥 보여줬다. <laughs> 뜨거워, 뜨거워.
아이, 뜨뜻하다. 아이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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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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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아유, 아, 이제 배고파졌어.
어우, 시원하다. 태준아, 왜?
스타미나 채우고.
어휴. 뭐야?
왔다, 왔다.
어디 갔어 얘? 설마 먼저 갔나?
580인데? 오!
불 감아.
어딨어?
올차. 여기 태준이 뚝 떨어지면 좋겠다.
거기 올라갈 수 있다고?
그 뜨겁지 않은 대로 옮겨와.
아! 뭐야?
여기 불발판 있거든? 그 뜨겁지 않은 대로 옮겨와.
뭐야?
뭐야?
죽었어?
지금 뭐 떨어졌어?
또 다 떨어졌어. <laughs>
아, 지금 뭐 죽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씨발 뜨거워 여기도.
아, 이게 길이 없는 거 같아.
뭘 한 번 더 가볼게.
자, 올라가 볼게. 위로 올라가 볼게. 위로. 오히려 위로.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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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여기가 아닌가 봐. 불타오른다. 내 몸이 불타고 있어.
기억해서 우리를.
태준아, 너밖에 없어 이제.
어라?
아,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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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니 귀신들이 지금 나를 생명을 포기하게 만들고 있어. 난 포기하지 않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 악기들아.
따가워, 따가워.
<laughs> 이 악기들아.
<laughs> 뭐야. 간다, 간다!
잘 익었습니다.
간다! <laughs> 아, 아까 내가 아까 이렇게 됐다니까?
간다!
용암에 다 버린 거야.
바로 진짜 김도 옆에 누웠어. <laughs> 새로운 거다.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아, 근데 진짜 많이, 많이
고생
아, 즐거웠습니다.
갔네.
많으셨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좀만 되시죠?
예. 좋은 밤 되세요.
네, 또 봐요.
들어가세요.
그렇죠.
안녕.
예.
안녕.